우리는 가끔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과거의 영광이 지금의 우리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정의는 아직 살아있는 걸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제이티비씨가 야심차게 선보인 드라마 굿보이. 그 첫 화는 이런 질문을 던지며 우리를 뜨겁고도 유쾌한 세계로 데려갑니다. 굿보이는 흔한 경찰 수사물이 아닙니다. 복싱, 펜싱, 사격, 레슬링, 원반 던지기, 각기 다른 종목의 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이 경찰이 됐다는 설정부터 신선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스포츠 특채 경찰이란 컨셉을 넘어서 이 드라마는 무너진 영웅들의 재기라는 가슴 뭉클한 서사를 던집니다. 심나연 감독은 시청자들이 화면에서 잠시 이탈하는 것도 허락하지 않습니다. 격투신은 빠르고 강렬하게, 감정신은 길고 잔잔하게, 액션과 감정 사이를 오가며 긴장감과 몰입감을 동시에 끌어올립니다. 첫 장면, 박보검은 링 위에 서 있습니다. 눈빛은 흔들림 없고 주먹은 진실을 향해 나아갑니다. 이 한 컷만으로 우리는 말합니다. 뭐지 이 친구? 참 궁금한데? 윤동주, 이 드라마의 주인공. 박보검이 연기한 이 인물은 단순한 정의감 캐릭터가 아닙니다. 이름에서 우리는 한 사람을 떠올립니다. 일제의 억압 속에서 온몸으로 저항한 시인 윤동주. 드라마 속 윤동주 역시 폭력과 부패한 현실 속에서 올바름을 향해 나아가는 투사처럼 보입니다. 정의는 태어나는 게 아니라 매 순간 선택하는 것. 이 드라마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지안나 역의 김소현. 총보다 말이 더 날카로운 경장으로 등장합니다. 냉철하지만 따뜻한, 이른바 겉차속보, 겉은 차갑고 속은 보송한 그녀가 홍보용 마스코트로 이용되는 장면은 현실 속 청춘의 딜레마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상희, 허성태, 태원석, 이들의 조합은 마치 불협화음으로 시작된 오케스트라 같습니다. 제각각 엇나가지만 함께 모이면 신선한 케미와 웃음을 선사합니다. 특히 허성태가 보여주는 현실 가장의 고단함은 웃기지만 짠한 웃픈 그 자체입니다. 굿보이가 던지는 질문은 단순합니다. 자신의 전성기가 지난 사람도 다시 빛날 수 있을까? 성화가 꺼졌다고 해서 우리의 심장까지 꺼져야 하나? 이 드라마는 그 질문에 긍정의 메시지로 응답합니다. 올림픽이 끝나면 선수는 잊혀집니다. 하지만 이 드라마는 그들에게 또 다른 경기를 열어줍니다. 무대는 경찰 조직, 이겨야 할 적은 범죄와 타협, 무기는 운동으로 단련된 몸과 심장, 진보할 수 있는 설정이지만 연출과 서사가 놀라울 만큼 설득력 있게 끌고 갑니다. 일 화는 인물 소개, 조직 분위기, 그리고 중요한 사건의 단서까지 빠르게 전개됩니다. 그 속도감이야말로 굿보이의 매력. 화면 안엔 언제든 무언가 터질 듯한 긴장이 흐릅니다. 윤동주가 처음 범죄와 마주한 장면.
어두운 골목을 쫓는 그의 뒷모습엔 과거의 메달보다 더 무거운 책임감이 느껴집니다. 그 순간 우리는 완전히 몰입하게 됩니다. 이 남자 진짜 뭔가 하겠구나. 굿보이의 화면은 영화 같습니다. 조명, 구도, 색감까지 모두 철저히 계산된 듯 보입니다. 링 위의 땀방울, 총무를 겨눈 눈빛, 슬로우 없이 휘몰아치는 펜싱 장면. 이건 단순한 볼거리를 넘어서 인물의 내면까지 훑는 시각적 서사입니다. 음악 역시 마찬가지. 가벼운 순간은 장난스럽고 몰입할 땐 오히려 적막이 더 강한 울림을 줍니다. 방송 직후 에스엔에스에선 이런 말들이 흘렀습니다. 소름 돋는 일 화 엔딩. 박보검, 이제 진짜 액션도 된다. 이런 경찰물 처음 봤다. 동시에 이런 반응도 있었습니다. 등장인물이 너무 많아서 약간 정신없었다. 하지만 그만큼 앞으로 풀어갈 이야기와 인물들이 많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굿보이라는 말합니다. 정의는 훈련된 기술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의지다. 이제 막 첫 발을 내디딘 이 청춘 경찰들은 어떤 방식으로 팀이 되고 어떻게 싸우며 무엇을 지켜내게 될까요? 굿보이는 단지 수사극이 아닙니다. 이건 잊혀진 사람들이 다시 뛰기 시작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심장의 박동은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마저 자신들의 과거 영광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우리도 다시 반짝일 수 있어. 그렇게 눈빛 반짝이며 또 하루를 살아가고 싶어지게 만듭니다. 굿보이 일 화 리뷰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